어린이 여러분, 비단벌레가 너무 신비롭고 예쁘죠? 천연기념물 제사백구십육 호로 지정된 비단벌레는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빛을 띠고 있는 곤충으로 오색영롱한 광채를 자랑해요. 비단벌레의 다 자란 성충은 몸 길이가 삼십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인데 활엽수림 군락지에서 살며 주로 칠에서 팔월에 활동하고 유충은 팽나무, 벚나무, 가시나무 등의 고사목에서 물관부를 먹고 자라요. 그리고 비단벌레는 우리나라 남부의 일부 지방과 제주도에 서식하고 있는데 그 서식처가 많이 훼손되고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 현재는 전라남도 일대에서만 발견되고 있어요. 비단벌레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딱지 날개로 인해 고대부터 옷감이나 장신구 등을 장식하는 데 주로 사용됐어요. 경주의 신라시대 고분인 황남대총, 금관총에서 금동 비단벌레 말안장 가리개와 말등자, 발걸이, 허리띠 등의 유물이 발견되었고 고구려 진파리 고분에서도 비단벌레의 초록과 파랑이 오묘하게 섞여 마치 에메랄드처럼 찬란하게 빛나는 장신구들이 출토되었어요. 비단벌레를 이용한 무덤 속의 화려한 부장품들은 죽은 이가 사후세계에서도 현세처럼 행복하기를 바라는 영생의 의미였다고 해요. 비단벌레는 이와 같이 역사적, 문화적으로 많은 의미를 가진 가치 있는 곤충이에요. 경상남도 거제시의 바닷길 너머 고즈넉한 섬마을인 칠천도 한켠에 비단벌레 공예연구소가 자리하고 있어요. 이곳에서 비단벌레 공예가 김흥수 작가님께서 벌써 이십여 년 넘게 작품 활동을 이어오고 계세요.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성스럽고 섬세한 손끝에서 만들어진 아름다운 비단벌레 공예품들은 잊혀져가는 비단벌레를 널리 알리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비단벌레를 이용해서 마스크 스트랩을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먼저 비닐 위에 에폭시 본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덜어서 잘 섞어줍니다. 본드는 약 삼십 분 후부터 서서히 굳기 때문에 미리 섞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섞은 본드를 이쑤시개로 찍어서 반딧불이 메달의 위쪽 눈과 날개 부분 작은 구멍에 절반 정도 찍어 넣습니다.
그리고 이쑤시개에 물을 묻혀 반딧불이 메달의 눈에는 검정색 보석을 붙이고 날개에는 흰색 보석을 붙입니다. 이때 보석의 반짝이는 부분이 보일 수 있게 붙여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남은 본드를 반딧불이 메달의 아래 엉덩이 부분 큰 구멍의 안쪽 테두리에 바르고 미리 잘라놓은 비단벌레 날개를 붙여줍니다. 완성된 반딧불이 모양 금속 메달이 완전히 굳기까지는 약 이십사 시간이 걸립니다. 끝으로 마스크 스트랩 고리에 완성된 반딧불이 모양 금속 메달을 걸어 연결합니다. 어때요? 비단벌레의 에메랄드 빛이 참 아름답죠? 비단벌레는 눈에 띄는 화려함 때문에 쉽게 발견되고 서식하는 숲이 점점 사라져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서 천연기념물로 지정됐어요. 지금이라도 비단벌레가 살아갈 수 있는 숲을 더 가꿔주고 비단벌레를 잘 지켜준다면 머지않아 다시 가까이에서 쉽게 볼 수 있겠죠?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문화적, 생태학적 가치가 높은 곤충인 비단벌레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기로 약속해요.